나 참 이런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아, 오늘 역대급 시승입니다. 아유, 벤츠답지가 않네. 아유. 어우, 이거 뭐, 어우. 아, 차가 좋아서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뭐, 뭐 이게 되겠어요, 오늘 시승이? 아유, 이렇게 막히는데 무슨 시승이야. 아유. 네. 오늘 시승회 다 흰색이야. 다 똑같아. 뭐 그러니까 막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번호판도 막 돼 있고 흰색만 나오나? <laughs> 지엘비는? 근데 지금 출발이야, 출발. 시승회는 번갯불에 콩이에요, 그냥. 오늘은 진짜 진짜 설명할 시간 없어요. 그냥 주행하면서 웃기지도 않은 농담만 하다가 오늘은 그냥 진짜 끝날 것 같아. 네, 벤츠는 시간 주면은 까는 얘기들 자꾸 하니까 시간 안 줘. 그냥 타고, 타고 갔다가 야 빨리빨리 타세요 또 타고 오고 그냥 끝 끝! 그 오늘의 저희 키포인트는 지엘에이와 지엘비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요거 노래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뭐 이런 걸로 송풍구도 똑같고 그래서 뭐 다 똑같다, 거기서 거기다. 지엘에이랑 지엘비 한 대 만들어 가지고서는 어, 케이스 두 개 만들어 가지고서는 파는 거다. 이런 얘기를 이제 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대시보드 이런 거를 잘 찍어 두셔야 돼요.
미디어오토.
벤츠 지엘비의 시승 느낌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길이 계속 이렇게 막히고 있어요. 벤츠 지엘비는 이 막히는 상태에서의 승차감은 좋습니다. 와, 차가 이렇게 아주 저속에서 무게중심이 딱 가라앉는 게, 이런 데서 무슨 시승을 하려고 코스를 이렇게 잡았냐. <laughs> 그치? 막힌 거 봐. <laughs> 저 무슨 시승이야 이게. 이게 듀얼 클러치 변속기인가 봐요. 가다서다를 반복할 때 조금 울컥거림 같은 게 있네요. 듀얼 클러치 변속기 같은. 자, 하나 둘 셋. 가변배기 사운드인지 아니면은 인공적인 사운드인지는 판독이 안 될 정도로, 하여튼 스포츠 모드가 되면은 소리는 바뀌긴 바뀌어요. 근데 자연스럽습니다. 저는 가변배기인 것 같은데 이게 가변배기를 넣을 만한 정도의 엔진 스펙이 뭐 이백이십사 마력짜리 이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모델인데 설마 여기다 가변배기까지 넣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인공배기 사운드로 몰기에는 소리가 자연스러워요. 여기서 이게 인공 사운드인지 아닌지를 여기서 결판을 내고 가야죠.
보조장치, Dynamic Select, Individual 설정, 이에스피.
이게 뭔 오디오인데 우리 오디오 소리가 맹맹한 소리 나올 줄 알았더니 오디오 소리가 좋아요. 네. 뭐죠? 오디오 소리가 저음이 상당합니다. 어느 정도 상당하냐면 이 내장재가 울릴 정도로, 오디오 세팅은 잘했는데 내장재가 약간 좀 내장재가 울립니다. 뭔 오디오인지 모르겠는데 오디오 소리는 무명 오디오인데 괜찮다. 아, 오늘 역대급 시승입니다. 어수선하기가 이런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저 이게 자연스러운 사운드가 가변배기 사운드인 것 같아요. 이게 머플러를 딱 보니까 이쪽으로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쪽으로 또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이쪽으로 나오는 거에 뭔가 이렇게 그 열렸다 닫았다 할 수 있는 뭔가 전기장치 같은 게 붙어 있는 듯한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게 가변 플랩 같아요. 아, 변속 느낌도 좋고, 다만 조금 아쉽다면은 지금 이제 다이나믹 모드잖아요. 지금 어, 스포츠 모드에서 변속할 때마다 좀 이렇게 툭툭 쳐주는 거 정도도 나올 만한 정도의 출력인데, 그런 감성적인 것까지 넣었으면은 제가 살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요건 안 사기로 하겠습니다. 아, 배기 사운드도 좋아.
네.
뭐 이백이십사 마력도 출력이 뭐 이백이십사 마력이 느껴질 정도로 출력이 잘 느껴져요.
네.
예, 성능이 좀, 어, 성능이 좀 잘 나오는 차구나 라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차 안은 상당히 넓고 차 안을 이렇게 쓱 들여다보면은 어, 가족들이랑 편안하게 달릴 수 있는 차네 라는 생각이 들어가는데, 어, 스포츠 모드에 넣고 막 쪼면은 이오공이구나. 어, 되게 스포츠 세단의 제일 엔트리 정도까지도 볼 수 있었거든요.
네.
핸들링도 괜찮고 파워도 괜찮아서 혼자 몰 때 GLB 가지고도 뭔가 좀 스트레스 해소까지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나와요. 아, 근데 이 작은 벤츠, 전륜구동 기반의 벤츠를 몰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아, 벤츠가 왜 이렇게 다 먹으려고 노력을 하지? 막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S클래스는 그냥 절대적인 차잖아요. 또 S클래스를 뭐 역시 차는 벤츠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이런 것까지도 다 이거를 이렇게 꼼꼼하게 만들어 가지고, 사실 이런 거는 뭐 르노나 폭스바겐이나 뭐 현대기아 뭐 이런 데들이 오손도손 나눠 먹는 영역인데, 음.
여기까지도 삼각별 마크 붙여가지고 저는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벤츠답지도 않아요. 벤츠 엠블렘 띄면은 그냥 오펠이나 폭스바겐이나 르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벤츠 욕심쟁이! 우후! 사실 GLB 같은 경우는 벤츠마크가 제일 안 어울리는 차 중에 하나거든요. 벤츠는 같은 크기라도 안에 실내 공간 막 넓게 만들려고 막 노력한다는 느낌이 드는 차가 아니잖아요. 어, 차체 강성이라든지 뭐 이런 걸 우선하기 때문에 조금 실내 공간 뽑는 거나 이런 것들은 현대기아나 뭐 이런 대중 브랜드들이 잘하지, 같은 크기에서 더 넓은 실내 공간 뭐 이런 거에는 어울리지 않는 브랜드인데, 그래서 지엘비는 사실 가장 벤츠답지 않은 차이긴 해요. 아유, 벤츠답지가 않네요. 사실 벤츠는 구십 년대만 해도
야, 우리는 그런 에스유브이까지는 우리가 굳이 만들어야 돼? 우리는 S클래스 만드는 회사인데 또 우리가 뭐 미니밴 이런 거까지 만들어야 돼?
그러면서 이제 쌍용한테
니네들이 만들어서 벤츠마크 붙여서 동남아 쪽에다가 팔어.
이러는 회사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이제 혼자 다 만들어 가지고 세계 정복을 하려고 그러는, 이러다가 무슨 벤츠 일 톤 트럭 포터 이런 거 만들겠어. 아, 차가 디자인이 좀 이렇게 통통하고 크게 만들어져 가지고 그런지 바람 소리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뭐 이중 접합률이나 이런 것도 아니라서 바닥에서 소음 올라오는 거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측면 그 유리창이나 이런 데 부딪히는 바람 소리 같은 거는 좀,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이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엔진 그 사운드가 꽤 괜찮아요. 이제 에코로 해보겠습니다. 서스펜션은 뭐 조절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주행안전장치나 핸들의 요 느낌, 요거 좀 핸들이 좀 가벼워졌어요. 컴포트로 바꾸자마자. 생긴 것보다는 무게중심이 좀 바닥으로 깔리는 편이네요. 생긴 것보다는. 그리고 무게중심이 막 바닥으로 막 쫙 깔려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조금 이렇게 흔들다 보면은, 아, 역시 이건 역시 가족형 세팅이구나. 롤도 좀 있고, 근데 뭐 차체는 잘 잡아줍니다. 주행안전장치 이런 거는 뭐 잘 딱 필요한 만큼만 딱 작동을 합니다. 띠리릭 띠리릭. 네, 벤츠 지엘비부터 그냥 간단하게 보실게요. 뭐 시승 행사 중이라서 시간이 없습니다. 지엘비는 원래는 칠 인승으로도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지금 오 인승으로만 들어와 있고, 칠 인승은 들어오긴 들어온대요. 근데 지금은 오 인승만 들어와 있습니다. 칠 인승을 기본으로 만들어진 차체라서 차체 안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상당히 널찍하게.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해가지고 왔는데 뒤쪽을 보면은 뒤에 시트가 지금 상당히 넓고, 이 시트가 앞뒤로 되는 건 아닌데, 예, 공간이 상당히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은 이 단계로만 좀 편안하게, 그리고 세우면은 요 정도. 요 알칸타라 같은 거 돼 있고, 예, 시트도 알칸타라 같은 거 좀 돼 있는데 나머지는 그냥 인조가죽. 요 컵홀더 같은 거 나오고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고, 지엘비를 가지고 차박을 하시는 분들에게 또 이런 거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면 여기가 이제 평평하게 조금 배기겠는데, 뒷좌석에 뭐 송풍구나 이런 거 뒷좌석용으로 따로 되어 있진 않네요. 그냥 유에스비 정도만 어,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썬루프가 이렇게 좀 넓게 열리는 건데, 저건 한번 열어 드릴게요. 잠깐만요. 이 정도까지만 열립니다. 이 정도까지만 열리고, 어, 유리로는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어, 지붕. 그리고 트렁크는 널찍해요. 이제, 이제 칠 인승을 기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차의 크기치고는 트렁크 공간도 뭐 잘 뽑았고, 요 밑에 이제 따로 짐을 여러 가지 지저분한 짐들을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듣기에는 우퍼가 있는 것처럼 저음도 상당히 좀 시원시원하게 나왔거든요. 근데 딱히 우퍼처럼 생기질 않아서 제가 우퍼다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또 여러 가지 오디오에도 신기술이 있어서 저렇게 작게 하면서도 저음을 잘 내줄 수 있는 기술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밑에 이제 여기는 가짜 머플러예요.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진짜 머플러처럼 생겼는데 그냥 다 가짜. 이쪽도 가짜 머플러인데, 요 밑에 머플러를 보시면은 요 밑에 요쪽은 요쪽과 저쪽으로 돼 있는데, 저쪽은 어 그냥 파이프로 돼 있고, 여기는 파이프가 나올 때 여기에 무슨 플랩 장치 같은 게 하나 이렇게 중간에 달려 있죠. 아마 이게 가변 배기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스포츠 모드를 너무 저기서 이제 저기 열어주면은 저쪽으로 소리 나오는 거는 좀 거칠게 나오고, 이쪽으로는 좀 조용하게 해서 나오는 뭐 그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딱 보시면은 어, 유선형 뭐 이렇게 좀 날렵하게 생기고 이런 게 아니고, 이거는 마치 지바겐 같이 그냥 딱 세워져 있는, 뒷유리창도 이렇게 세워져 있고 앞유리창도 그렇게 많이 누워 있지는 않은, 그래서 안에 공간을 잘 뽑아내고 공간감이 좀 널찍하게 그렇게 일곱 명도 탈 수 있게 그런 만든 공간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모습은 어, 크롬 도금이 이렇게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그릴에 여기는 좀 막혀 있는 거고요. 예, 그냥 느낌만 낸 거고, adaptive cruise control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차선 유지 장치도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비슷한 기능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이백이십사 마력에 삼십오 점 칠, 천구백구십이 씨씨짜리 직렬 사기통 가솔린 엔진인데 이백이십사 마력을 내기 때문에 GLB 이백이 아니고 GLB 이오공, GLB 이오공의 포매틱 사륜구동 장치가 들어가 있는 모델로 이게 육천백십만 원짜리입니다. 육천백십만 원. 바로 GLA 이오공 포매틱, 요거는 오천구백십만 원, 이백만 원이 저렴하네요. 이백만 원 저렴한 GLA 이오공 포매틱, 엔진 똑같은 거 들어가고 뭐 대부분이 똑같은데 조금 더 작은 GLA 이오공을 타고 또 이제 서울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그래서 지엘에이, 지엘에이는 지엘비에 비해서 휠베이스가 조금 짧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공기역학적으로 생겼어요. 앞유리도 좀 누워있고, 벨트라인 밑으로는 지엘비랑 지엘에이가 그냥 거의 비슷하다, 같다 라고 보셔도 돼요. 근데 요 위는 날렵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여기 막 지엘비는 여기 막 금속 장식돼 있고 막 뭐 이랬었잖아요.
네.
전통 오프로드 느낌 좀 내기 위해서 지엘비는 좀 그런 멋을 냈는데, 이거는 그냥, 그냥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예. 그리고 휠베이스도 더 짧아서 뒷좌석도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백만 원이 저렴합니다. 거의 비슷한 옵션으로 구성했을 경우에. 네, 그리고 지엘비에 비해서 좀 가볍고 휠베이스도 짧고, 어 근데 엔진은 똑같고, 근데 이제 제로백이 지엘비는 육 점 구 초였잖아요. 요거는 육 점 칠 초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벤츠는 골프와 비슷한 플랫폼으로 전륜구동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르노랑 여러 가지로 이제 엔진도 가져다가 쓰고, 뭐 차체 설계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어, 공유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상 르노의 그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좀 들어와 있는 벤츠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전륜구동으로 이거를 벌써 두 번째 만드는 거잖아요. A클래스나 뭐 지금 지엘에이나 지엘비 뭐 해가지고 두 번째 만드는 거다 보니까 벤츠 비엠더블유도 이제 전륜구동을 그래도 이제 초보자 티는 벗었다. 그 전륜구동만 만들던 대중 브랜드의 차들보다 더 좋게 만든다. 사실 예전에는
뭘 이것저것 몰아보니까 폭스바겐 골프만 한 게 없어. 야, 차는 진짜 많이 만들어 본 애가 그냥 일 등이야. 벤츠 비엠더블유 딱지만 붙었지만 전륜구동은 초보자인데 어떡할 거야. 현대보다도 벤츠 비엠더블유들은 전륜구동에 대한 기술이 현대보다도 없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벤츠도 그렇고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전륜구동도 잘 만든다, 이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지엘에이까지는 제가 오늘 디자인 설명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뭐 가서 차 반납하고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날 것 같은데, 지엘에이나 지엘비는 이전에도 제가 영상을 그 세워져 있는 데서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네. 네. 네.
전에 올렸던 영상은 디자인 설명은 그거 참고하시고, 예, 오늘도 뭐 시승회에서 예, 앰뷸런스가 오면은 이렇게 한쪽으로. 그러니까 저 차 아까 그냥 천천히 달리던, 그냥 유, 천천히 그냥 거기 차 안 막힐 때는 천천히 달리다가 차 막히니까, 예, 그 사이에 환자가 탔겠죠.
퇴근해야 되니까. 탔겠죠.
예, 그 사이에 뭐 차 탔, 의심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아이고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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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가 떨어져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차 빌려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마이크가 바닥에 떨어졌어! 그래서 목소리를 크게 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아유, 고작 이천 원씩 주고선 시승기 올리라 그럽니다. 예? 고작 이천 원 주고서는 시승기 올리라 그래. 아유, 자, 유튜브 이렇게 삽니다. 또 이게 어디예요? 이게 어디야, 이게. 예? 이거 남산 통행료 내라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가요.
다시 주차장, 딴 차로 또 바깥하고 또 한 번 돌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섯 번 돌고 끝이에요. 그리고 시승기 이천 원씩 받고서는 시승기, 야, 저 시승기 이천 원이니까 여섯 개씩 올리세요. 네. 감독님, 이유한테 전화 좀 해봐요.
이유요?
이유, 여기 우리 저 동생 살잖아. 성은 아, 이름은 이유. 트리마제 아닌가? 물어봐야겠네. 야, 너 어디 살지? 아, 전화하지 말라고? 알았어. 미안, 팬입니다. <laughs> 저 유튜브에 한 번만 좀 출연해 주시면. 아, 차가 막히니까 별 상황극을 다 해야 되는구나. 아,
막힐 때 잠 깨는 방법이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막힐 때 잠 깨려면은요, 아가리 꼭 다물고요. 아가리 꼭 다물고 세게 칠수록 잠이 잘 깹니다.
치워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잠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대성리 오니까 또 몇 명의 얼굴이 지나가네요. 남자 얼굴. 미디어오토.